만화계 신화 이러면은 제가 역사에서 사라진 사람이죠. <clears throat> 작품이 하는 동안은 되게 힘들고 안 끝날 것 같았더니만 결국 끝나서 정말 또 시원하기도 하고, 그 작품에 넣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충분히 다 넣었나 하는 어떤 그 아쉬운 감도 들고 시원섭섭하고 그러네요. 그 뭐 중국의 유명한 고전이니까 원작에 관한 뭐 재해석 이런 것들은 당연히 고민을 많이 했고요. 근데 저는 그런 고전에 대한 충실함보다도 만화로서 각색을 통한 어떤 만화로서의 재미를 좀 더 주는데 부각을 했고요. 특히나 이제 그림체 같은 부분들을 표현할 수 있는 역량 내에서 가장 그 옛날식 복고적인 그림을 구현하는 데 많이 표현을 했, 어, 중점을 뒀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그 부분이 제일 중요했고 또 중점을 뒀고 또 동시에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기도 해요. 아무래도 한 권 한 권 완성될 때가 제일 뿌듯했죠. 그 과정이라는 게 되게 지리멸렬하고 이게 어떤 느낌으로 나올지 제 원래 그림체가 아니다 보니까 이 그리는 동안에는 집중해서 하는데 이게 이제 책으로 나왔을 때 어떤 느낌일지는 항상 뭐 일 권 할 때도 그렇고 이 권 할 때도 그렇고 매번 틀리거든요. 항상 그러다가 책이 나오면은 안도감도 들고 뿌듯하고 동시에 또 아쉬운 점도 많고 그랬죠. 항우죠. 항우에 대해서 느끼는 애착이나 매력 이런 것들 저도 똑같이 이제 느끼고, 저는 약간 로봇 같은 뭔가 그 자기 목적을 향해서 한결같이 외길 인생을 사는 그런 남자로 표현하고 싶었는데, 그러면서 좀 더 이렇게 애착을 가졌던 것 같아요. 캐릭터 자체 단순함, 또 이렇게 과격함, 또 항우에게 제일 매력을 느꼈던 것 같네요. 저는 그 장면 제게 그릴 때 제일 재밌었어요. 그 장량이 상해 역사랑 같이 시황제 암살하려고 사막에서 습격하는 장면이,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장면을 어떻게 연출할까 막 고민을 하다가 굉장히 그 미국 카툰 스타일로 한번 해보자 해서 시도를 했었는데 그게 제가 의도한 대로 잘 나와서 그 장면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어, 물론 그 굳이 그 섹션을 나누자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어린이들은 주 독자층으로 하는 만화긴 한데, 제가 사실 제가 추구한 거는 어린이뿐만 아니라 집에 있으면은 뭐 형, 누나, 뭐 언니부터 시작해서 엄마, 아빠도 이렇게 쉽게 볼 수 있는 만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림을 그렸어요. 그래서 이 전 독자층이 이걸 보고 조금 중국 고전이지만 좀 더 만화적으로 재미를 느끼면서 동시에 이제 원작에 대한 어떤 뭐랄까 입문서 같은 느낌? 그런 게 되기를 바랬죠. 네, 요즘 뭐 되게 그 모바일 시대도 되고 인터넷도 빨라져서 이렇게 작품 하나를 일 년, 이 년 기다리는 게 굉장히 힘든 세상인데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주시고 작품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 시간만큼 그 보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고, 어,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